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청고추, 홍고추, 시금치, 달걀, 다진 돼지고기, 포도씨유, 다진 마늘, 굴소스, 간장, 멸치액젓, 백설탕, 물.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금치의 뿌리 쪽에 이물질을 제거한 후 반으로 쪼개어 준비해주세요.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주세요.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홍고추, 청고추는 반으로 쪼갠 후 잘게 썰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포도씨유를 둘러주세요. 다진 마늘과 잘게 썬 청고추, 홍고추를 넣고 볶아주세요. 다진 돼지고기를 넣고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다진 돼지고기가 익을 동안 볼에 백설탕, 멸치액젓, 간장, 물을 넣고 섞어주세요. 섞어놓은 소스와 굴소스를 넣고 자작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념이 자작자작해지면 시금치를 넣어주세요.
시금치가 한숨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다 볶아졌으면 불을 꺼주세요. 팬에 기름을 충분히 두른 후 튀기듯 달걀 후라이를 해주세요. 저는 집에 잡곡밥밖에 없어서 잡곡밥으로 준비했어요. 개인적으로 팥 시금치 무쌉은 흰쌀밥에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완성 접시에 밥을 고슬고슬하게 올려주세요. 밥 위에 팥 시금치 무쌉을 올려주세요. 달걀 후라이를 올려주세요. 팥 시금치 무쌉 완성이에요. 팥 시금치 무쌉 맛을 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시금치가 너무 길어서 가위로 자른 후 먹어볼게요. 짭조름한 양념에 달달한 시금치가 어우러지니 처음 먹어본 맛인데 맛있어요. 특히 달걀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멸치액젓 맛이 싫으신 분은 멸치액젓 대신 간장을 넣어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한 재료와 간단한 조리법으로 태국풍의 분위기를 한번 내보는 건 어떨까요?